안녕하세요. 5학년 1학기 2단원 약수와 배수 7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최소공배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활동에서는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낸 곱셈식을 활용해서 최소공배수를 구해보고, 두 번째 활동에서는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낸 곱셈식을 활용해서 최소공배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활동에서는 배운 내용들을 정리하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최소공배수를 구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12와 20을 각각 두 수의 곱셈식으로 나타내서 최소공배수를 구해볼게요. 12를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내면 1 곱하기 12, 2 곱하기 6, 3 곱하기 4로 나타낼 수 있고, 20은 1 곱하기 20, 2 곱하기 10, 4 곱하기 5로 나타낼 수 있죠. 그럼 3 곱하기 4 곱하기 4 곱하기 5는 12와 20의 공배수인지 알아볼까요? 3 곱하기 4 곱하기 4 곱하기 5는 3 곱하기 4의 4 곱하기 5배라는 뜻입니다. 또 3 곱하기 4 곱하기 4 곱하기 5는 4 곱하기 5의 3 곱하기 4배라는 뜻이기도 하고요. 여기에서 3 곱하기 4는 12, 4 곱하기 5는 20이니까 결국 3 곱하기 4 곱하기 4 곱하기 5는 12와 20의 공배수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럼 3 곱하기 4 곱하기 4 곱하기 5를 활용해서 12와 20의 최소 공배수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3 곱하기 4 곱하기 4 곱하기 5에서 4가 두 번 곱해져 있습니다. 최소 공배수이기 때문에 4를 한 번만 곱해주면 3 곱하기 4 곱하기 5, 즉 60이 12와 20의 최소 공배수가 됩니다. 첫 번째 방법은 12와 20의 최소 공배수를 구할 때 먼저 두 수의 곱으로 나타냅니다. 그런데 4가 공통으로 들어가 있죠. 최소 공배수는 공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이기 때문에 두 번 곱해진 4를 한 번만 곱해주면 3 곱하기 4 곱하기 5, 즉 60이 12와 20의 최소 공배수가 되는 거죠. 두 번째 방법은 12와 20을 최대 공약수로 나눠줍니다. 그렇게 4로 나누면 각각 3과 5가 될 거예요. 최대 공약수 4는 12와 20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수이고, 공통으로 들어있지 않은 3과 5를 곱하면 60이 12와 20의 최소 공배수가 되는 거죠. 첫 번째 방법으로 풀었을 때 공통으로 포함된 4를 한 번만 곱하더라도 12의 5배, 20의 3배 라는 의미를 모두 만족합니다. 이 방법으로 15와 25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내었을 때 5가 공통으로 들어있으니까 3 곱하기 5 곱하기 5, 즉 75가 15와 25의 최소 공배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낸 곱셈식으로 최소 공배수를 구해볼게요. 먼저 30과 50을 각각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내면 30은 1 곱하기 30, 2 곱하기 15, 3 곱하기 10, 5 곱하기 6으로 나타낼 수 있고 50은 1 곱하기 50, 2 곱하기 25, 5 곱하기 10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30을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내면 2 곱하기 15인데 15는 3 곱하기 5이기 때문에 30은 2 곱하기 3 곱하기 5로 나타낼 수 있고 50은 두 수의 곱으로 나타냈을 때 5 곱하기 10, 여기에서 10은 2 곱하기 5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50은 5 곱하기 2 곱하기 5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여기에서 공통으로 들어있는 부분이 2 곱하기 5이기 때문에 아까 배웠던 걸 사용하면 공통으로 들어있는 2 곱하기 5를 한 번만 곱하면 됩니다. 따라서 3 곱하기 2 곱하기 5 곱하기 5, 즉 150이 30과 50의 최소 공배수가 되는 거죠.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 이유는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내어 최소 공배수를 구했을 때와 동일합니다. 두 번째 방법은 30과 50을 최대 공약수로 나눠서 계산하는 방법인데 한 번에 최대 공약수를 구하기 어려울 때는 공약수로 나눠주면 됩니다. 먼저 둘 다 짝수이기 때문에 2로 나눠주면 각각 15와 25가 되고 15와 25의 공약수인 5로 나눠주면 각각 3과 5가 나옵니다. 3과 5는 더 이상 나눌 수 없죠. 따라서 2 곱하기 5 곱하기 3 곱하기 5, 150이 30과 50의 최소 공배수가 되는 거죠. 여기에서 여러 수의 곱셈으로 30과 50을 나타냈을 때 공통으로 들어있는 2와 5는 각각의 공약수를 의미합니다.
그러면 27과 63의 최소 공배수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해볼까요? 첫 번째 방법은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낸 식을 활용하려고 합니다. 27은 3 곱하기 3 곱하기 3, 63은 3 곱하기 3 곱하기 7입니다. 여기에서 3 곱하기 3이 공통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한 번만 곱해주면 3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7, 즉 189가 최소 공배수가 됩니다. 두 번째로는 공약수를 이용해서 계산하려고 합니다. 먼저 3으로 나눠주면 각각 9와 21이 되고 또 3으로 나눠주면 3과 7이 됩니다. 따라서 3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7, 즉 189가 최소 공배수가 되는 거죠. 세 번째 방법은 27의 배수와 63의 배수를 각각 적은 후에 가장 작은 공배수를 찾는 방법입니다. 이 방법으로 알아보아도 189가 27과 63의 최소 공배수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마지막 네 번째 방법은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낸 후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가장 큰 수, 즉 최대 공약수 9에 곱해지지 않은 3과 7을 각각 곱하면 189로 최소 공배수가 계산되는 방법입니다. 오늘의 개념 정리 카드입니다. 배운 내용을 정리해보세요. 정리가 다 끝났으면 수학 익힘책 28에서 29쪽을 풀어보세요. 다음 시간에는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을 바탕으로 실생활의 문제들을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